구독. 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넌제이파크골프의 뿌잉뿌잉 진꾸입니다. 아, 이제 많이 더워졌죠. <laughs> 그래서 이제 대낮에는 약간 휴장하는 구장들이 조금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더위 조심하시고요. 그럼 제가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내용은 바로 슬라이스와 관련된 내용이에요. 진꾸쌤, 슬라이스 나는데 어떻게 교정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럴 때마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아, 선생님, 제가 선생님 스윙하는 걸 못 봐가지고 제가 어떻게 뭐 말씀을 드리기가 조금 조심스럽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 이유 굉장히 궁금해 하셨을 거예요. 어, 좀 알려주면 되지, 좀 약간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오늘 영상을 딱 보시면 아, 그래서 안 알려줬구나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슬라이스가 나면 어, 무조건 close stance를 서야 되는 거 아니야? 오픈 스탠스를 이야기하는 거는 어, 네가 틀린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슬라이스가 났을 때 어떤 경우 close stance를 서야 되는지, 어떤 경우에 오픈 스탠스를 서야 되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슬라이스가 나는 경우는 엄청 많아요. 엄청 많기 때문에 그 모든 경우의 수를 제가 다 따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일단 오늘은 스탠스와의 조금 관계를 따지기 위해서는 스윙 궤도에 대해서 짧게 좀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일자로 톡 치는 경우, 이렇게 그냥 똑딱똑딱 하는 것처럼 하는 경우가 이제 가장 이상적인 경우지만, 슬라이스가 난다면 내가 어떤 스윙 궤도를 가지고 있는지를 먼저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골프에서 오신 아마 대부분은 그렇게 말씀을 하실 거예요. 슬라이스가 나면 close를 서야 돼 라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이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클럽이 아웃사이드에서 인사이드로 오는 경우예요. 천천히 보여주면 이게 그럴 수가 있나? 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천천히 보여드리면 아웃사이드죠. 그러니까 밖에서 인사이드, 몸 쪽으로 가는 경우는 공이 보시면 뒤쪽으로 빠져요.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슬라이스는 오른쪽으로 나가는 거예요. 어, 진꾸쌤, 그러면 이거 훅 아니야? 라고 말씀을 하실 거예요. 아웃에서 인사이드가 됐는데 슬라이스가 나는 경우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경우에요. 선생님들 눈치채셨나요? 첫 번째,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간 경우 그럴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내가 스윙을 한 것보다 원래 백스윙을 해가지고 팔로우 스윙에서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그 가는 것 동안 허리가 먼저 돌아가요. 몸이 먼저 돌아갈 경우에는 이렇게 슬라이스가 발생을 합니다. 그럴 경우에 발을 close로 서요. Close로 서면 공이 아웃에서 in으로 가더라도 이런 식으로 중앙에 딱 맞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두 번째 경우가 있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in에서 아웃의 경우. 이 경우는 선생님들이 이해하시기 조금 더 쉬울 수도 있어요. in에서 아웃의 경우 내 몸쪽에서 바깥쪽으로 간다는 거거든요. 몸쪽에서 바깥쪽으로 가니까 스윙이 짧게 끝나면 이렇게 슬라이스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경우는 어떤 경우냐 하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이 경우가 파크 골프에서는 슬라이스가 나는 원인이 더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 첫 번째, 클럽을 닫지 않고 살짝 열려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공과 공이 중앙과 내 헤드 페이스면이 일직선이 돼야 되는데 살짝 자기도 모르게 살짝 클럽이 이렇게 열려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 이렇게 슬라이스가 많이 발생을 해요. in에서, 인사이드에서 아웃으로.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제 공을 칠 때 이렇게 해서 몸이 같이 돌아가야 되는데 이번에는 반대. 아까는 너무 빨리 돌아갔잖아요? 지금은 천천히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팔이 먼저 도착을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인사이드에서 in에서 아웃사이드로 갈 때 이런 식으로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경우 교정을 어떻게 하냐 하면, 그러니까 오픈 스탠스를 서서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각도를 서서 오픈 스탠스로 이런 식으로 해서 교정을 하면 슬라이스가 교정이 됩니다. 아웃사이드에서 in으로 간 경우, 인사이드에서 아웃으로 간 경우 두 가지가 있었죠. 근데 이 두 가지에서도 종류가 또 나뉘어졌어요. 제가 대표적인 것만 설명을 드렸는데 종류가 훨씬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고 싶어도 <laughs> 선생님이 슬라이스가 난다고 하면 in에서, 인사이드에서 아웃으로 났는지 아웃사이드에서 in으로 왔는지도 제가 보지도 못했고요. 그 원인도 파악을 하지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서운하더라도 <laughs> 만약에 저를 직접 보시거나 아니면 찾아오시면은 제가 또 친절하게 이렇게 철두철미하게 보고 <laughs> 원인을 분석한 다음에 제가 분석해서 여러분께 교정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딸랑딸랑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구독.